사랑하는 큰빛 친구들 안녕하세요.
5월 10일 어린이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우! 친구들, 저번 주 어린이 주일 때 즐거운 시간 보냈나요?
친구들이 즐거운 시간을 보낸 만큼 친구들의 부모님께서 더욱 여러분을 위해 노력하셨다는 걸 기억해 주길 바래요.
맞아요. 그러고 보니 오늘이 어버이 주일이네요.
그러니까 이번 주일은 부모님께 감사한 마음을 꼭 말과 행동으로 표현하시길 바래요.
그러면 지금은 우리의 하나님 아버지께도 찬양과 율동으로 구원의 감사한 마음을 표현해 볼까요?
나는 하나님 원하시는 정직한 사람. 너는 예수님 닮아가는 선한 사람. 성경에 모두 나와 있어요. 무엇이 옳고 나쁜 것인지 내 선택은 하나님 말씀대로 사는 것. I am a Christian. 나는 하나님 원하시는 정직한 사람. 너는 예수님 닮아가는 선한 사람. 나는 하나님 원하시는 정직한 사람. 너는 예수님 닮아가는 선한 사람. 성경에 모두 나와 있어요. 무엇이 옳고 나쁜 것인지 내 선택은 하나님 말씀대로 사는 것. I am a Christian. 나는 하나님 원하시는 정직한 사람. 너는 예수님 닮아가는 선한 사람. 너는 예수님 닮아가는 선한 사람.
우리 친구들이 부모님을 닮아가는 것처럼 우리 하나님 아버지를 닮아가며 믿음에 굳게 서기를 바래요. 그러면 우리 다 함께 하나님을 닮고 싶어하는 마음을 담아서 큰 목소리로 믿음에 굳게 서요 찬양해 볼까요?
어두운 바다 비춰주는 작은 배처럼 내가 사는 이 세상 빛이 되라고 주 예수님 나를 향해 계획하셨네. 믿음에 굳게 서서 살아가리라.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심을 하나님께 나를 위한 계획이 있음을 하나님이 언제든지 함께 하심을 믿음에 굳게 서서 보여주리라. 어두운 바다 비춰주는 작은 배처럼 내가 사는 이 세상 빛이 되라고 주 예수님 나를 향해 계획하셨네. 믿음에 굳게 서서 살아가리라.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심을 하나님께 나를 위한 계획이 있음을 하나님이 언제든지 함께 하심을 믿음에 굳게 서서 보여주리라. 믿음에 굳게 서서 보여주리라.
우와, 여러분들의 찬양을 들으시고 하나님께서 보시기에도 정말 든든하실 것 같아요. 그런데 여러분, 마귀들은 친구들의 찬양과 율동만으로는 물리칠 수가 없어요. 그러면 어떤 것으로 마귀를 물리칠 수 있냐고요? 그럼 다음 찬양 가사에 더욱 집중해서 찬양해 보아요.
성령의 검을 높이 들어요. 거짓의 마귀 다 찬양의 가사처럼 성경의 검과 성령의 전신갑주를 입고 마귀들을 물리칠 준비 되셨죠? 그렇다고 아무데나 가면 마귀가 함정을 파놓았을 수도 있어요. 말씀 속에 하나님께서 가르쳐 주시는 길로 가야 해요. 다들 준비되셨죠?
여길까 저길까 옳은 길 어딜까. 맞다 맞다 말씀 속에 옳은 길 있지. 주님과 손잡고 한 걸음 한 걸음 말씀 따라 걸어가는 그 길 참 좋아. 여길까 저길까 옳은 길 어딜까. 맞다 맞다 말씀 속에 옳은 길 있지. 주님과 손잡고 한 걸음 한 걸음 말씀 따라 걸어가는 그 길 참 좋아.
정말 잘했어요. 역시 우리 큰빛주일학교 친구들이에요. 이제 다들 앉아서 마지막 찬양을 부를 거예요. 이번 찬양은 하나님 아버지 꿈이라는 찬양인데요. 다들 하나님 아버지께서 우리를 통해서 전하려고 하는 사랑의 마음을 품고 같이 찬양해 보아요.
온 세상과 열방향하신 하나님 아버지 꿈, 모든 영혼 구원하기까지 하나님 쉬지 않으시네. 하나님 내가 여기 있어요. 나를 사용해 주세요. 온 세상 열방 향한 아버지의 사랑 내가 전할게요.
친구들 안녕하세요. 그동안 잘 지내고 있나요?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서 우리 친구들 못 본 지가 꽤 된 것 같아요. 다들 너무 보고 싶습니다. 오늘은 어버이 주일입니다. 지난주에 어린이 주일날 우리 친구들이 부모님과 즐거운 시간 보냈으리라 믿고요. 오늘 어버이 주일을 통하여서 또 어떤 말씀을 준비할까 고민하다가 순종에 대해서 선생님이 말씀을 준비했습니다. 아브라함과 이삭의 삶을 통하여서 순종하는 삶에 대해서 말씀 한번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말씀은 창세기 22장 1절부터 18절까지인데요. 다 읽을 수는 없고 18절 말씀만 우리 다 같이 찾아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성경책 갖고 있는 친구들은 성경책을 보고 읽어주시면 되고, 성경책이 없는 친구들은 화면에 말씀을 띄울 테니까 화면을 보고 다 같이 읽어보도록 할게요. 자, 시작! 또 네 씨 안에서 땅의 모든 민족들이 복을 받으리니 이는 네가 내 음성에 순종하였기 때문이니라 하니라. 아멘. 자, 선생님이 말씀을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어버이 주일입니다. 부모님을 통하여서 우리 친구들이 이 땅에 태어나게 하여 주셔서 감사함을 드립니다. 우리 친구들이 오늘 창세기 22장 말씀을 통하여서 아브라함과 이삭의 그 순종하는 모습을 통하여서 어떻게 말씀을 적용해야 할지 잘 깨닫게 하여 주시고 또 그 말씀이 우리 친구들 삶을 변화시킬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배 시작과 끝을 온전히 주님께 의탁드리며 귀하신 예수님 이름 받들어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오늘 말씀의 주인공은 아브라함과 그의 아들 이삭입니다. 아브라함의 아들 이삭은 아브라함이 100세 때 낳은 외아들입니다. 어느 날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시험하시는데요. 2절 말씀에 보면 아들 이삭을 데리고 산에 가서 이삭을 번제 헌물로 드려라 고 하나님께서 명령을 하십니다. 여기서 번제란 양이나 염소, 비둘기같이 흠없는 수컷의 피를 제단에 뿌리고 나머지는 제단에서 태우는, 불로 태우는 제사를 말합니다. 아브라함은 왜 굳이 외아들을, 이삭을 번제 제물로 드려야 되나요? 양이나 염소로 드리면 안 되나요? 이렇게 하나님께 반문하지 않았습니다. 그냥 이삭을 데리고 산으로 갔습니다. 여러분, 바로 이것이 순종입니다. 한편 아버지를 따라 번제를 드리러 가는 이삭은 궁금했습니다. 다른 건 다 준비가 됐는데 번제 헌물이 없는 거예요. 양이나 염소나 비둘기 같은 이런 번제 헌물을 아버지께서 준비하지 않으신 거예요. 이삭은 아버지에게 아버지, 제물이 어디 있어요? 이렇게 물었습니다. 그러자 아브라함은 하나님께서 예비하시리라 라는 이해가 되지 않는 말을 하십니다. 그리고 아브라함은 제단을 쌓고 태울 나무를 쌓은 다음 그 위에 아들 이삭을 묶어서 올려놓습니다. 그리고는 칼을 들어서 이삭을 죽이려고 합니다. 이때 이삭의 마음이 어땠을까요? 여러분 같으면 어땠을까요? 여러분이 이삭이다. 여러분의 아버지가 <laughs> 여러분을 묶어서 제단 위에 올려놓으려고 한다. 아마 울고 불고 난리가 났겠죠? 그런데 이삭은 그러지 않았습니다. 말씀 어디에도 그런 말씀이 없어요. 이삭은 아버지의 행동이 이해가 가지 않았지만 그냥 가만히 순종했습니다. 여기서 아브라함의 순종과 이삭의 순종처럼 첫째, 우리는 이해할 수 없는 상황에서도 하나님 말씀에 순종해야 한다는 것을 적용해야 합니다. 우리 친구들은 부모님 말씀에 얼마나 순종하나요? 부모님 말씀 중에 우리 친구들이 이해할 수 없는 것들이 참 많죠.
예를 들면 반찬 골고루 먹어라, 밥 먹고 나면 바로 양치해라, 외출하고 돌아오면 손부터 씻어라, 공부 좀 해라, 책 좀 읽어라 등등. 선생님 아들이 주한인데요. 선생님이 주한이나 또 딸 수아한테 많이 하는 그런 내용인 것 같습니다. 많은 부모님들의 명령들을 여러분들이 듣지만 사실 이해하지 못하고 따르는 경우가 되게 많은 것 같습니다. 여러분, 순종은 이해되는 것만 따르는 것이 아니라 이해되지 않아도 따르는 것이 바로 순종입니다. 부모님 말씀에 순종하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우리 친구들이 되기를 소원합니다. 두 번째로 순종하면 반드시 하나님께서 복을 주신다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은 이삭을 죽이려고 칼을 들자 하나님께서는 시험을 이제 거두시고 이삭 대신 숫양을 예비해 주시는데요. 시험을 통과한 아브라함과 이삭에게 하나님께서는 큰 복을 주십니다. 하늘의 별과 같이 자손들이 번성할 것이라는 그러한 복을 주십니다. 우리 친구들도 하나님 말씀에 한번 순종해 보세요. 하나님 말씀이 이해가 가든 이해가 가지 않든, 부모님 말씀이 이해가 가든 이해가 가지 않든 한번 순종해 보세요. 그러면 반드시 하나님께서 복을 주시리라 믿습니다. 마지막으로 사랑하면 순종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의 외아들은 이삭이고 하나님의 외아들은 예수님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 죄를 위해 외아들 예수님을 제물로 보내주셨습니다. 이삭은 죽을 뻔만 했지 죽은 건 아닙니다. 그렇죠? 그런데 예수님은 우리 때문에 정말 죽으셨습니다. 예수님이 왜 우리를 위해 죽으셨을까요? 하나님께서는 왜 외아들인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주셨을까요? 그건 우리를 너무나도 사랑하셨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은 하나님을 사랑하나요? 부모님을 사랑하시나요? 그럼 이해가 되든 이해가 되지 않든 순종하세요. 순종이야말로 가장 확실한 사랑의 표현입니다. 여러분, 오늘은 어버이 주일입니다. 지난주에는 어린이 주일이었죠. 오늘 어린이 주일을 맞이하여 선생님이 아브라함과 이삭의 순종하는 모습을 여러분에게 말씀을 준비했습니다.
이 말씀을 듣고 여러분들이 오늘은 어버이 주일이니까 부모님에게 순종하고 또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그런 다짐을 하는 귀한 시간이 되기를 원합니다. 부모님께 그리고 하나님께 사랑한다고 고백하고 순종하는 친구들이 되기를 소원합니다. 말씀을 마치고 선생님이 마침 기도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 같이 두 손을 모으고 눈을 감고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순종이라는 주제를 가지고 말씀을 들었습니다. 아브라함과 이삭을 통하여서 이해가 되지 않지만 하나님 말씀에 순종한 아브라함과 이삭의 그 결과는 하나님께서 큰 복을 주셨음을 보게 되었습니다. 우리 친구들이 부모님 말씀과 하나님 말씀이 때때로 이해가 가지 않을 수도 있지만 이해가 가지 않더라도 일단 순종하는 그러한 우리 믿음의 친구들 되게 도와주시고 또 우리 친구들이 오늘 부모님에게 그리고 하나님에게 사랑한다고 고백하는, 진심으로 사랑한다고 고백하는 그러한 시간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오늘 말씀 주셔서 감사함을 드리옵고 우리 친구들 코로나로부터 지켜주시며 건강하게 다시 만나는 그날까지 하나님께서 지켜보아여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합나이다. 감사를 드리옵고 귀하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장근석 선생님, 귀한 말씀 감사합니다.
이제 우리 친구들이 오늘 말씀을 잘 들었는지 확인해 봐야겠죠?
그러면 바로 퀴즈 시작! 이번 주 퀴즈 시간은 특별히 퀴즈가 아닌 여러분의 이야기를 듣는 시간을 가지려고 해요. 가능한 자세하게 구체적으로 써주세요.
첫 번째 문제. 이해할 수 없는 부모님 말씀에 여러분은 어떻게 순종했나요?
두 번째 문제. 부모님 말씀에 순종한 후 부모님께 상을 받아본 적이 있나요?
세 번째 문제. 순종으로 이행시 지어주세요.
정답을 아는 친구들은 종이에 예쁘게 적은 뒤 셀카를 찍어서 각 반 선생님께 카톡으로 보내주세요.
친구들, 저희가 만날 날이 정말 정말 얼마 안 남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요. 드디어 우리 친구들을 볼 수 있겠죠?
친구들을 얼른 만나서 밥도 같이 먹고 재밌는 이야기들도 많이 나누고 싶어요.
맞아요, 맞아요. 우리 서로 보고 싶은 만큼 손도 잘 닦고 마스크도 꼭 써야 해요.
예리쌤, 이제 영상 예배랑 율동 영상 찍는 것도 얼마 안 남은 거네요.
그래서 선생님들이 아쉬운 마음을 담아서 NG 영상을 만들어 봤어요. 영상 보면서 예배를 마칠게요.
안녕! 친구들 사랑해요.
하나님 나라 세워가는 우리는 하나님을 증거하는 전도자. 우리는 증인, 세상이 감당치 못하는 우리는 하나님을 증거하는 증인. 우리는 전도자, 하나님 나라 세워가는 우리는
찬양해볼게요.
어두운 바다 비춰주는 작은 배처럼 내가 사는 이 세상 빛이 되라고.
정말 잘했어요. <laughs> 잠깐만.
하나님께 기도하며 뜻을 구하는 사람. I'm a Christian, 하나님만 바라보는 사람.
<laughs> 친구들 너무너무 잘했어요. 친구들 너무너무 잘했어요. 친구들 너무너무 잘했어요. 뭐가 나?
세 번째.
세 번째?
아니. 세 번째만 빼고.
친구들 <laughs> 너무너무 잘했. 너무너무 잘했. 네, 친구들 너무너무 잘했어요. 친구들 너무너무 잘했어요. 어때?
응.
너무너무 잘했어요. 어때?
똑같아.
<laughs>
아니, 똑같이 했는데?
해볼게요.
여기 내 맘속에 항상 여기 이거 팔 맞춰야겠다. 오른손부터 할까? 여기 여기 내 마음에 항상 다 오른쪽부터 다 헷갈리니까 시작. <laughs> 알아보세요. 예수님 살아계신 예수님 오세요. 여기 오른쪽부터 나오네.
항상 내 마음에 모셔요. 어서 어서 오세요.
예수
여기 여기 내 맘 여기 나 여기 뭐 이제.
아, 진짜 대박.
여기
이렇게?
여기 여기.
어떻게 하는 거야, 진짜.
아니.
예수님 오세요. 여기 여기 내 마음에
진짜 여기 하자. 딱 여기.
딱 이렇게?
잠시만.
어서 어서 오세요.
예수님 살아계신 예수님 오세요.
여기 여기 내
여기 여기. 아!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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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나야 여기.
정답 킹콩.
여기. 여기.
우리는 하나님을 증거하는 증인.